베이스 파트를 맡고 있는 박해민입니다. 어, 이번에는 있잖아 어, 곡을 베이스를 설명을 드릴게요. 있잖아 곡은 어, 이 밴드스쿨 곡 중에서 밴드스쿨 책에 있는 다섯 곡의 연습곡 중에서 어, 좀 제일 어려운 편에 속합니다. 일단은 빠른 속도, 속도가 빠르고 그 속도 빠른 것에서 꾸밈음 슬라이드와 꾸밈음 hammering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박자가 살짝 살짝 계속 밀릴 거예요. 이런 부분 좀 주의하시고 syncopation과 섹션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려운데요. 이제 <coughs> 어, 파트별로 파트별로 어, 연주를 보여드리면서 어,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인트로 파트, 인트로는 이제 interlude 부분과 <coughs> outro 부분이 똑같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F 샵부터 시작하면 둘, 셋, 넷, 있잖아. 자, 이렇게 들어간 부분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F 샵에서 C 샵으로 갈 때 N 쓰리, N 포, N 포, N인 부분인데 속도가 빠르면 원, N, 투, N. 그래서 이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빨리 당겨지는 느낌이죠. 자, 이래서 어, 꾸밈음 슬라이드가 있고요. 이제 다시 D 샵 마이너로 갈 때, 자, 여기까지 가면 손이 어쩔 수 없이 일 번 손가락이 가야 되면서 일 번 손가락이 다시 일 플랫. 뚜두두두두. 자, 포 엔하고 원이 같은 의미니까요. 요거 좀 주의하시고요. 다시 원, 엔, 투, 엔, 쓰리, 엔, 포, 엔, 엔. 자, 그래서 운지 잘 보시고 잘 조금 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A 파트로 가게 되면 A 파트는 그냥 all unison이에요. 기타 부분하고 원, 엔, 투, 엔, 쓰리, 엔, 포, 엔, 엔, 투, 엔, 쓰리, 엔, 원, 엔, 투, 엔, 쓰리, 엔, 포, 엔, 엔, 투, 엔, 쓰리, 엔, 포, 엔, 원, 엔, 투, 엔, 쓰리, 엔, 포, 엔, 엔, 투, 엔, 쓰리, 엔. 자, 이 부분이기 때문에 운지가 일 번 손가락이 이렇게 양 두 줄을 건들 수 있게 운지를 좀 잘 해주시고요. 어, 드럼을 잘 들어가면서 기타와 unison을 잘 맞춰야 됩니다. 자, B 파트로 넘어가게 되면 B 파트 제일 어려운 파트일 겁니다. 원, 투, 쓰리, 앤, 포, 앤. 자, 꾸밈음 슬라이드처럼 원, 앤 부분에 자, 요런 부분가 B 파트의 꾸밈음 슬라이드가 박자가 안 밀리고 원, 앤 부분입니다. 원, 앤, 투, 앤, 쓰리, 앤, 포, 앤, 앤, two and and four and. 죄송합니다. 섹션 하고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and two and and four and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하고 나서 손가락을 요를 바꾸는 거죠. 바꿔서 자, 요런 식으로 가는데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이제 glissando라고 하는 것은 어, 앞에도 설명됐지만은 명확하게 음을 잘 낼 수가 없어요. 지금 요 마지막 부분에. 그래서 적당히 여기 가서 십삼 플랫. 자, 이거 약간 비슷해도 거의 틀린 건 없습니다. 되게 빨리 지나가는 glissando이기 때문에 음을 정확하게 못해요. 그래서 자, 이런 자, 이런 느낌을 하시면 됩니다. B 파트 전체가 되게 연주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섹션도 나오니까요. 박자 안 밀리게 꾸밈 슬라이드, 꾸밈 음, 슬라이드와 syncopation 잘 생각하셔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C 파트. C 파트는 오히려 어, 맞출 거는 잘 없는데 운지가 저음 플랫에서 계속되다 보니까 손가락이 많이 꼬여요. 둔둔둔둔 것입니 나의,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 요 부분에서 꼬이기 시작합니다. 딴 말 하면 꾸밈 슬라이드. 자, 꾸밈 슬라이드 삼 번 손가락 내려와야죠. 그렇죠? 새끼손가락이 내려온다든지 이러면은 다시 내릴 때 되게 꼬-, 박자가 밀릴 거예요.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다 사랑한다. 자, 요렇게 되는 C 파트입니다. 자, 요 부분을 주의. 자, 이거는 자, 사랑한다는 부분에 G sharp. 자, 앞부분은 처음에는 사 플랫, 삼 플랫, 이 플랫 떨어지지만 뒤에 넘어갈, 뒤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손이 되게 멀리 벌어지기 때문에 운지 정확하게 좀 짚어주시고요. 자, D 파트, 브릿지 파트입니다. 브릿지 파트는 갑자기 템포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 드럼이라든지 다른 악기, 보컬들의 박자를 잘 유의해서 연주를 하셔야 되는데, 음, I believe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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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요런 연주가 있는데 박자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세는 방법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요 두 가지 방법으로 박자를 세시면 되는데요. 실제적으로 어, 박자가, 어, 템포가 두 배 떨어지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하프, 하프로 떨어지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박자를 하나, 둘, 셋, 넷 하는 게 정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브릿지 마지막 부분에도 보면은 되게 손이 계속 뒤로 가기 때문에 운지가 되게 꼬여요. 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음, 이런 느낌은, 이런 느낌은, and two, three, and four, and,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and two, and three, four. 자, 처음이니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쓰리, 포, 십삼 플랫, 다시 A sharp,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자, 요렇게 돼 있는 부분입니다. 저 이제 어, 그리고 이제 interlude 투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C 파트하고 똑같으니까 같이 연습하죠. C 파트, C 파트 대, 이제 페이지 베이스 악보 페이지 삼 페이지, 사 페이지는 거의 C 파트가 거의 C 파트 연주가 계속 응용이 되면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outro 보면은, outro에 보면은, 어, out도 일곱 마디, 여덟 마디 넘어가면서 이제 악기가 섹션으로 가면서 엔딩을 내기 위한 섹션으로 갑니다. 그러면은 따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야, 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은 섹션, syncopation 섹션입니다. 따다다다다다 으따, 쉼표 주의하세요. 따다다다다다 으따. 그래서 쉼표 정확하게 지켜주시면서 섹션을 맞추셔야 됩니다. 박자 안 밀리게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드럼 소리 잘, 리타로 되는 드럼 소리 잘 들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둥 이렇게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짧게 짧게 부분 부분 음, 파트 파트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연습을 좀 많이 하세요. 기본기 연습도 잘 돼 있어야지 아마 속도가 따라갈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자세한 거는 연주 영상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